빨리빨리 깹시다. 성능 좀 볼까? 흑기사가 센 건 알겠고 얘 성능 좀 보겠습니다. 한 방? 한 방? 아니 이렇게 셌어? 한 방? 에? 잠깐만요. 뭐? 찾았다. 찾았다, 내 피. 아, 거기 있었구나. 빠르고 강력하고 다 갖추고 있다. 오케이. 한번 어디까지 싸우나 보겠습니다. 얘 혼자서 어디까지 쓸 수 있을까? 일단 잘했어. 남쓰담 나와봐. 혼자서 어디까지 하나 보자. 나한테 온다. 나한테 온다. 설마 리자드한테 잡히는 거 아니겠지? 리자드가 은근히 복병이라. 오케이, 그치. 어, 좋아요. 아니, 기본적으로 저 사족보행하는 애들이, 사족보행하는 애들이 좀 은근히 빠르고 세고 성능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돌도마뱀이 이론상 개 십 초 컷 낸다고요? 어, 그래요? 일단 버프 받아. 그러면 돌도마뱀을 잡을 걸 그랬나?
어, 그럼 왜 나한테 겠지? 오케이. 잡겠지? 잡겠지? 아, 잡혔네. 오랜만에 성당기사 나와봐. 그것도 왠지 버그. 그것도 왠지 버그. 믿지 않습니다. 유법 같은 건가? 아이디가 펠릭스 호스티드 유잖아요. 하벨을 설리번 짐승으로 싸워보라고요? 오케이. 아, 그러네요. 성당기사 좀 세네? 왜 이렇게 세? 공격력 업그레이드를 한 성당기사는, 아, 근데 성당기사는 원래 셌어요. 그쵸? 원래 세긴 했어. 한 방 한 방이. 공격력 배율을 잘 먹는 애들이 있어요? 음. 와, 하벨은 그냥 그냥 잡는다. 잠시만요. 음. 끝내. 없애버려. 잡겠죠? 어, 그치. 호호. 좋아요. 음. 미디르. 얘로, 얘로 해야겠다. 설리번 가문 애들이 다 세다고요? 그러게.
어, 좋아요. 어? 좋아? 이거 좋은 거 맞아? 아, 좀, 좀 힘들게 싸운다. 너가 그냥 없애. 너가 가. 아, 끼사가 성능은 좋아요. 반도 배민간이 연타력이랑 파고들기가 좋아요. 음, 뒤에 있다, 뒤에. 뭐해? 없애버려. 개딱지. 개딱지 나와. 빨리 내보내. 몇 방 컷 날까? 한 방. 세 방? 세네 방 컷? 둘? 네 방도 안 되겠는데? 넷, 넷, 아, 네 방 컷? 잘 때리면 세 방 컷도 날 것 같은데. 오케이. 어그로가 나한테 끌린 느낌이다? 아, 됐다. 이디르는 얘가 그냥 털어버리죠. 충분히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아, 이러면 상성이 제대로 먹히네요. 너무 좋습니다. 어우, 처음 봤을 땐 진짜 끔찍했는데. 없애버려. 성능 좀 보자. 어그로가 나한테 걸려 왜? 죽진 않겠지?
깨겠죠? 깼지? 지진 않겠지? 제가 혼자서 미디를 몇 시프트 한 거 헛수고였다고요? 하, 지금, 지금 요 사태에 비하면 헛수고가 맞긴 하죠. 그리고 저는 아, 잠깐만, 잠깐만. 지금 그, 그 말 할 때가 아니야. 털렸다. 성당기사 한번 싸워봐. 성당기사는 안 될 것 같은데. 저번에 싸우는 거 보니까 답이 없던데요. 하지만 레벨업된 성당기사라면? 과연. 근데 안 되는 느낌인데? 이것도 상성으로 가자. 안 되겠다. 상성빨로 갑니다. 됐어. 아, 마음 편하게 봅시다. 상성빨로. 어우, 못생겼어. 어. 몸뚱아리는 하마, 얼굴은 손바닥, 손바닥 안에는 치아, 손찍, 혼종. 아, 저 치아가 아니라 눈알이에요? 아, 배의 눈알? 아, 어, 잠깐만. 못 꺼냈지. 고민하고 있다가. 일단 잘 가. 너도 가야겠다. 잠깐만. 기사 그냥 꺼낼걸. 아, 왜, 얘가 왜 여기까지 오는데? 아, 일 안 해? 바로 해. 은기사는 털릴 게 거의 뭐 확실시 되는 거니까 흑기사는 흑기사로. 네. 미러전에 무슨 뭐 아끼겠다고. 아끼다 죽으면 똥 되는 거야. 오케이. 이 다음이 군, 아, 얘는 또 아, 상성으로.
어? 지진 않겠지? 지금까지 상성빨로 진 적이 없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상성빨이 좋아. 자, 군다대 에이스 한번. 헤럴드 잡았으면 재밌을 것 같다, 같다고요? 헤럴드도 헤럴드인데 저는 천사. 천사는 생각해보니까 본편 깰 때도 잡아본 적도 없는데. 어, 야, 이걸 져? 출정기사가 지나요? 안 지겠지, 설마? 아, 야, 잠깐만. 바뀌어야 돼. 상성빨로 가자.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성당기사. 안 될 것 같은데? 어, 된다. 천사는 공중에 있어서 못 잡는다고요? 아, 잠깐만. 빨리. 어디서 뭐해, 성당기사. 나와. 없애. 성당기사가 하단 공격이 잘 안되나? 성당기사 죽으면 뭐 꺼내야 되지? 꺼낼 게 있나요? 잠깐만. 흑기사 죽었죠? 어, 흑기, 아, 흑기사가 있구나. 아행. 버프 벌, 버프 걸고. 자, 없애. 포션 쓰고 싶지 않은데. 겠지?
불안해. 오케이. 아, 왜 기둥 뒤에 숨냐고요? 벼락은 관통이어도 하얀색으로 쏘는 그거는 관통이 아니잖아요. 그게 가끔씩 맞더라고요. 네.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심연의 감시자. 그런데 심연의 감시자를 성당기사로. 이거 뭐야? 물 뿌려주는 거 뭐죠? 샴페인이야? 갑시다. 무빙에 자신이 없다고? 아, 뭔 소리예요. 무빙, 무빙하면 전데. 한번 보여드려야 돼? 기다려보세요. 가자. 미안. 네 대 맞고 시작했네? 털어버려. 세다, 세다. 야, 상대가 안 된다. 도마뱀, 도마뱀 이거 싸웠을 때랑은 시간과 속도가 너무 다르다. 성당기사 좀 아끼겠습니다. 우와, 뛰어서. 우와, 포션 좀 먹이자. 끝났죠? 빨리, 빨리 버프 걸어. 무빙 한다니까요. 무빙 친다니까. 무빙 얼마나 잘 치는데요, 제가. 무빙이 김대규인데. 아, 이거는 상성으로 갈까? 아니야. 성당기사 깨자. 성당기사가 상성이다. 됐다. 됐죠? 버프 바로 걸어요. 너무 바로 걸었나? 됐다. 광들의 화신. 이거는 출정기사가 상성이긴 한데, 어, 아니다. 성당기사도 상성이다. 너무 세다. 포션 먹여. 포션 먹여. 키우자, 키우자. 성당기사 키우자. 와, 팔짜리 포션 많이 먹여. 다 먹여. 아, 이러면 너무 편하죠. 이 다음이 용갑주죠? 이제 max potion 하나 남았네? 이건 좀 아낄게요. 가자. 아, 이거는 상성이 안 맞는 것 같은데. 가자. 너가 싸워봐. 와, 된다, 된다. 이게 상성이지. 똑바로 싸워. 이 보고 있어. 정신 못 차려. 아, 좋아요. 이게 상성이지. 이게 상성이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버프 한번 걸고요. 자, 이러면 카드 다섯 장 남았죠? 다음은 다음을 비스트로 갑니다. 비스트는 잘 못 싸울 것 같은데. 출정기사 가자. 어, 맞았다. 아, 큰일 났다. 죽냐? 맞았. 안 맞았어. 오케이. 사족보행 대 사족보행. 어느 사족보행이 더 센지. 우리 사족보행이 더 세긴 하다. 힙. 이거. 오케이. 저 활 맞으면 안 되는데? 활이 좀 은근히 세더라고요. 은근히 정도가 아니라 많이 세죠? 에일도 잡겠는데요? 제발 죽지 마. 어, 그치. 오케이, 됐다. 이번엔 포션 낭비 안 했어요. 제발, 깨줘. 오케이. 됐죠. 쓰리대는 일단 일 페이지는 얘로 상대합니다.
정신없이 휘몰아쳐야 돼. 이 자식. 어, 나도 한 대 때려주고. 아, 잠깐만, 잘못 때렸어. 내가 때리면 안 됐을, 안 됐었을 것 같아. 나한테 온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오케이. 오, 역시. 자, 좋아요. 이 phase. 이 phase도 정신없이 휘몰아치면 돼요. 자, 이 다음에 암기사? 암기사 좀 쓰레기인가? 출정기사 꺼낼게요. 이 다음에 프리데를 너가 잡아. 오케이. 삼 phase도 깨겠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세? 버프 걸고. 와, 정신없이 세네? 와라! 풀리나? 아, 프리데가 너무 세다. 공속이 빨라져서 지금 정신 못 차린다. 그러면 공속 대 공속. 출정기사도 한 공속하지? 어디 갔냐? 오케이. 이 다음은 흑기사. 와, 이 출정기사가 잡으면 제일 베스트인데? 잡나요? 잡나요? 오호! 이런 끝이죠. 와. 오케이.